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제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다섯 가지 원칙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주식은 결국 제대로 된 원칙만 정하고 그 원칙만 지키면서 수많은 시도를 하면서 전략을 수정하다 보면은 결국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게임이거든요. 이 말을 못 믿으시겠으면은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다섯 가지 원칙을 딱 한 달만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아무리 안 좋은 매매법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이 원칙만 잘 지키면은 못해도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신법 강의 여러분들 매매에 꼭 한번 적용시켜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 원칙을 지키면서 일억 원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자, 어쨌거나 본론으로 들어가서 다섯 가지 원칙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원칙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키기 힘들다, 요런 분들은 주식을 포기하시거나 아니면 비중을 줄이셔가지고 소액으로 먼저 하시는 게 맞아요. 이 원칙은 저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확실한 종목이 안 나오면은 쓸데없이 매매를 자주 하지 말자예요. 여러분들 보통 매매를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도 보시고 관심 종목에 여러 가지 종목도 넣어 놓으시면서 관심 종목 종목들이 빨간불 뜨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보시면서 눈이 돌아가셔가지고 바로 매매를 하시곤 하는데, 그렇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무 가지씩 넣어놓을 필요 없고 분석이 끝난 확실한 종목들, 내가 내일 어떻게 대응할지 전략이 끝난 종목, 그런 종목들만 넣어놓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막 누르시면서 쓸데없이 매매 자주 하시면은 계좌 그냥 박살 나는 거예요. 확실한 종목이 아니면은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요게 가벼운 얘기 같지만은 지키기 정말 어려운 내용이고 여러분들 기준에 확실한 종목만 매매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관심 종목을 많이 해둔다고 무조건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요런 식으로 섹터별로 정리를 해두면서 어떤 섹터에 돈이 들어가는지 그렇게 분석하시는 거는 매우 바람직한 행동인데, 요런 식으로 좋아 보이는 종목 다 때려넣고 빨간불 보시면서 그거 따라다니시면 안 된다는 의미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 원칙은 주식의 정답은 분할 매수다, 요 내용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그냥 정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분할 매수는 그냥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물론 몰빵해서 수익이 나면 큰 돈을 벌기는 하지만 그거는 단기성이고 주식을 평생 하실 거면은 분할 매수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조금씩 늘려가는 게 맞거든요. 왜 분할 매수가 정답인지 제가 차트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도 과거에 관심 종목이었는데 이 종목이 급등 후에 밀리지 않는 패턴을 보고 아래꼬리 부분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 분할 매수 라인은 뭐 중심선 부근에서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 차적으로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은 사천팔백 원 구간이죠. 일 차 매수 후 수익이 나면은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소폭의 수익만 익절을 하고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익절을 못했거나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면은 이 차적인 라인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은 훨씬 더 종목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안 하고 몰빵을 하셨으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서 매수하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몰빵을 하셨으면은 다음날에 윗꼬리에 못 팔고 쭉쭉쭉 요런 부분에서 손절을 하시고 결국에는 손실을 보는 거거든요. 몰빵을 하면은 그리고 감정 조절도 안 되고 정상적인 사고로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수익을 한 번에 크게 내시고 싶은 마음들, 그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주식은 분할 매수가 맞습니다. 아무리 소액이라도 내가 천만 원 혹은 백만 원으로 할지언정 몰빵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분할 매수로 안정적인 수익을 찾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 원칙은 아무 생각 없이 매매하지 말자. 바보처럼 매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손절 라인을 확실히 정하는 거고, 제주 반도체로 설명을 한 번 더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주 반도체가 요날에 급등을 했죠. 그리고 다음 날에 소폭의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냥 여기서 어 급등 후 조정을 받았네? 수급이 들어왔는데 조정이 들어왔네? 바로 매매를 해야겠다. 요런 거를 아무 생각 없이 매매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때는 최소 세 가지 이상의 근거는 있어야 돼요. 조정이 들어왔으면은 아랫꼬리가 지지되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그리고 만약에 아랫꼬리가 지지되는 거를 확인하고 들어갈 거라면은 손절 라인은 어딘지, 분할 매수는 어디서 할 건지, 몇 프로 올랐을 때 수익을 낼 건지, 이 기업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요 장대 양봉은 왜 생긴 건지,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아시고 매수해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급등 후 조정이 나왔네, 다시 급등하겠지 하면서 매수하시는 거는 그건 주식이 아니라 도박이에요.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그냥 모든 걸 운에 맡기는 거고 로또를 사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항상 매매하실 때 매매 근거 세 가지 이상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급등 후 조정이 매매 근거라고 하시고 아무 생각 없이 매매한 게 아니라고 하시면은 그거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원칙은 주식에 물타기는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주식의 분할 매수는 있는데 물타기는 없습니다. 분할 매수랑 물타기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제주 반도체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 차적인 매수급수를 여기, 이 차적으로 분할 매수는 여기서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들어가신 거면은 그거는 올바른 계획이고 분할 매수가 맞아요. 여기까지 빠져가지고 여러분들이 계획대로 이 종목이 분석이 끝났으니까 계획대로 분할 매수를 하시고 수익을 내셨겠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하겠다, 근데 손절은 어디서 할지 일단 고민을 해보겠다, 익절은 한 오천백 원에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셨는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죠. 빠지면은 여러분들 초조하죠. 초조해가지고 아무 계획 없이 기다리다가 아 이거 큰일 났다, 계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찍혔는데 요 계좌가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평단가를 좀 낮춰야겠다, 그냥 이 종목은 망한 것 같다, 물 타고 그냥 존버해야겠다, 설마 반년 혹은 일 년 안에 내가 산 라인까지 한 번은 오겠지, 요 마인드로 물을 타시기를 하시면은 물론 운 좋게 올라올 수는 있겠죠. 운 좋게 올라올 수는 있는데 요렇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물타기 같은 거는 존재하면 안 됩니다. 물타기는 울며 겨자 먹기로 손실률이 너무 크니까 억지로 손실률을 줄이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했는데 이 종목이 더 떨어진다면은 계좌는 그대로 박살나는 거예요. 계획된 매매가 아니라면은 그냥 손절하는 게 맞아요. 손절 라인을 벗어났으면 손절하는 게 맞고, 물타기를 하면서 내 평단까지 오기를 기도하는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원칙은 원칙을 갖고 산 종목은 손절을 해도 후회가 없다. 요 내용인데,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를 사천팔백 원에 매수를 하셨어요. 근데 사천팔백 원 라인을 강하게 이탈하면은 손절할 계획을 가지고 여기서 매수를 들어왔어요. 분할 매수 계획이 없이 적은 비중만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다음날 익절하지 못하고 이렇게 사천팔백 원을 강하게 이탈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원칙대로 요 자리에서 뭐 종가에 손절을 하든 아니면 점심쯤 손절을 하든 강하게 이탈한 걸 보고 손절을 하겠죠. 그리고 며칠 후에 이 주식을 보니까 다시 올라가 있네요. 이런 현상을 보고 후회를 하고 있다면은 정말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물론 주가가 올라갔다면은 여러분들이 정하신 원칙을 피드백하시면서 원인을 고치려고 해야지, 이거를 후회하시면서 아 괜히 손절했다, 그냥 물 탈걸, 이거 버텼으면 수익인데 다음부터 손절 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은 주식으로 그냥 계속 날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칙을 정하셨고 그 원칙을 지키셨으면은 절대 후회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정한 원칙이 계속 안 맞는다 그러면은 전략을 수정해 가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원칙이 올바른 원칙으로 바뀔 때가 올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매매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수익이 나거든요. 하지만 내 원칙을 의심하면서 여기서 손절하기로 했는데 손절 안 하고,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분할 매수 안 하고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은 수익을 낼 수 없어요. 한번 크게 손실을 볼지언정 본인의 원칙은 반드시 지키시면서 원칙을 갖고 산 종목은 손절해도 절대 후회하지 마시고요. 손절이 많아지면은 원칙 자체를 수정하고 그 수정을 백 번 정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나름 괜찮은 원칙들이 생기실 거라 생각하고요. 그럼 그 백 번 수정할 동안 돈 잃는 건 어떻게 하나요? 요런 어리석은 질문 하시는 분들은 없길 바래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확실하지 않으면은 백만 원 미만 혹은 한 주로 연습하라. 요 얘기 수없이 많이 했어요. 냉정한 얘기지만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주식시장의 수업료로 백만 원은 저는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 정말 제대로 하실 거면은 어느 정도 각오는 하시고 요 다섯 가지 내용은 꼭 지키시면서 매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수익률 정말 크게 변하실 수 있으니까 요 원칙 지키시면서 한번 노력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